안방이 동쪽에 있을 거고 한쪽은 반대로 안방이 서쪽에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굳이 따지자면 동쪽. 우리가 오른손잡이, 우리나라는 특히 오른쪽을 더 선호해요. 어, 왼손잡이 그러면 옛날부터 에 쌍, 쌍놈은 아닌데 옛날 어른들이 그랬단 말이에요. 그 되게 웃긴데 백일 호 라인, 이 호 라인, 삼 호 라인, 사 호 라인 이렇게 있으면 솔직히 구조 똑같잖아, 그 호수가.
네. 네네. 그쵸.
근데 명당이 그 중에 가려져. 어, 남향집 남향집 하잖아.
네네.
옛날에는 다 이게 그 이제 한옥이었단 말이야. 초가집이나 한옥.
네.
그러다 보니까 그 난방시설 때문에라도 햇볕이 잘 드는 그런 집이 어, 사람 살기에 이로웠지. 근데 지금 아파트는 그건 아니잖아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향 중요해요. 왜냐면요, 사람은 양기가 많아야지 우리가 생활하는데 병이 없고 내가 하는 일에 사람의 기운에 방해를 받지 않는데, 우리가 음택이라든가 귀문터, 뭐 도깨비터 다 음해요.
예. 네.
음기가 많단 말이에요. 그래서 내가 주거하는 공간만큼은 양택이어야 되는 거예요. 근데 그 양택의 첫 번째 조건이 우선 해가 떴을 때 해가 일조량이 많아야 돼요. 그 타워형 아파트다 보니까 남서향, 남동향 뭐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.
네.
굳이 남서향, 남동향이라고 하면 어, 이게 아파트 값을 내가 조정하는 건 아닌데 <laughs> 남동향이 차라리 나아요. 왜냐면 어, 남서향은 일조량이 훨씬 짧아요. 남동향보다. 당연한 거죠. 어, 그렇고 우리 안방의 위치가 중요해요. 안방의 위치가 중요한데 예를 들어서 남향집이야. 거실이 남향으로 되어 있어요. 들어가는 그 이렇게 똑같은 집이 한 라인에 두 집이 있을 거 아니야. 일 호 라인, 이 호 라인 둘 다 남향집이란 말이에요.
네.
그러면 한쪽은 안방이 동쪽에 있을 거고 한쪽은 반대로 안방이 서쪽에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굳이 따지자면 동쪽. 우리가 오른손잡이, 우리나라는 특히 오른쪽을 더 선호해요. 어, 왼손잡이 그러면 옛날부터 에 쌍, 쌍놈은 아닌데 옛날 어른들이 그랬단 말이에요.
저도 많이 들었습니다.
어, <laughs> 그랬단 말이에요. 그래서 우린 이제 가택신의 그 기준에서 본다면 동쪽이 더 가택신이 선호하는 자리라는 거예요.
아.
선호하는 자리. 어, 내가 좋아하는 자리가 안방인 거야.
어.
그럼 내가 좋아하는 자리니까 더 합의가 잘 되겠죠? 음, 안방이. 그렇고 이제 층수를 이렇게 보면 아파트가 요즘에는 막 이십오 층, 삼십 층, 사십 층, 뭐 초고층 아파트들 많잖아요.
네. 예.
그런데 지력을 받는 데는 한 십 층 이내예요. 어떤 터에, 터가 있어.
오.
터 위로 아파트가 쭉 지어질 거 아니에요. 근데 이 터의 풍수적인 지력, 음, 땅의 기운을 받기에는 어, 십 층까지도 안 가요, 잘.
아.
근데 오히려 뭐 일 층서부터 오 층, 칠 층 요 정도에는 이 땅의 기운을 받습니다, 사람이. 어, 땅이 좋은 자리에 있다면 단층에 계신 분들은 그 땅의 기운도 충분히 받을 수 있고요. 만약에 땅의 기운이 안 좋다라고 하면 기운이 안 좋게 받을 수 있으니까 차라리 층수가 높아버리면 이 지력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. 이 지력하고는 상관이 없이 뭐 남동향이냐 남향이냐 이런 게 좋은데, 명당은요, 제 개인적인 견해예요.
음.
이제 아파트에서 명당 찾기니까 제 개인적인 견해인데, 저는 전에 살던 사람들이 이사 가는 이유를 꼭 물어봅니다. 희한한 게 있잖아. 전에 살던 사람들이 재물을 모아서 큰 집으로 이사를 갔어.
어.
또는 사업이 잘 돼서 잘 돼서 나갔어. 그런 집에 내가 들어갔을 때 나 역시 그 기운을 받아. 희한해. 내가 세 번 이사 갔는데 세 번 다 성공했고, 처음에 처음 내가 아가씨 때 처음 집을 샀는데 어, 그게 싸다고 샀거든요.
네.
뭐냐면은 망해가지고 빨간 딱지 날아오기 직전에 급매로 나온 집이었어요. 나 거기 들어가서 죽을 뻔 봤네. 물론 손해도 많았고, 그 뒤로는 이상하다, 한번 바꿔볼까 하면서 그 다 따질 수가 없잖아요, 아파트는. 왜냐면은 한 필지에도 두 동이 들어올 수가 있고, 음, 어떻게 이렇게 터가 막 섞이기 때문에.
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라도 제가 단층을 안 가고 조금 고층, 중층 이상으로 터하고 지력을 받기 싫어서 중층 이상으로 가고요. 그리고 중층 이상에서도 전 주인이 어떻게 살았는지, 잘 돼서 나갔는지 안 돼서 나갔는지, 아프셨는지 모든 기운이 남아있어요.
음.
그래서 중고 옷, 중고차, 그리고 아파트는 뭐 사고 팔고 하니까 중고라고 하기는 그렇잖아. 신축이라는 말은 분양받는 새 집은 있지만 그 다음부터는 뭐 중고라고 말할 수는 없잖아요. 그런데 분명히 우리가 아파트에 들어가서 뭐 불교 신자라든가 이렇게 무속 그, 그 믿으시는 분들은 뭐 부적도 붙여놓을 수 있고 가택을 다루기도 한단 말이에요. 우선은 그렇잖아. 내가 직접적인 피해를 받기는 좀 싫으시잖아요. 어, 싫으시잖아요. 그러니까 물어보세요. 물어보시고 만약에 내가 이 집을 꼭 사야겠어. 다른 조건 다 마음에 들어. 꼭 이 집을 사야 되는데 그 사람이 되게 안 좋게 나가. 그랬을 때는요, 반대로 먼저 살던 집의 사람의 기운을 다 지우셔야 돼요.
오.
응.
어, 감사합니다, 선생님. <laughs> 저 아파트 구할 때 꼭 명심할게요.
<laughs>
<laughs> 네.
그래.
선생님 오늘 말씀 감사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
안녕.
안녕.